오. 아, 좋아요. 어, 아, 조금 짜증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좋아요, 좋아요. 동서남북.
아, 너무 좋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중간에 현타 것도 좋았어요.
어, 뭐야, 아. 아.
생일 축하드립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내일도 적재 보러 가자라고 써주셨고 숫자는 아니 자꾸 자꾸 떨어져.
뭐.
합니다. 생일 축하. <laughs> 내가 불러야 돼. 고맙습니다.
사랑하는 적재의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네. 저의 이제 소원은 우리 야작실 암호준과 또 이렇게 오래오래 또 하는 거 후 볼게요.
네. 아하.
하나, 둘, 셋.
오. 최첨단 하이 테크놀로지 오늘.
아. 예.
와.
짱이다.
어, 야.
울었다.
야.
또 있어요?
또가 또 있어요?
네. 어, 이거.
야.
야.
야, 적재 얼굴이네.
아, 내 얼굴이네.
어허.
아, 하트 한번 날려주면.
어이구, 어이구.
하트.
자, 지금 모자가 생겼습니다, 여러분. 아, 나 지금 네.
대박이다.
적재 씨 그리고 야간작업실 안녕하세요.
그동안 나왔던 게스트분들.
아, 그간 잘 지내셨죠? 네, 오늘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된 이유는 적재 씨 또 생일이라고 이런 이야기를 들어가지고.
아, 뭐야.
네, 적재 형 너무 생일 축하드립니다.
아니, 민석군!
김민석 씨. 우리 멜로망스의
일월 이십육일 대한민국에서 정말 귀한 뮤지션이 태어난 날이죠. 서울대 선배님이시지 않습니까? 형이 있었기에 저희 공학번 멜로망스 정동환과 김민석이 있는 겁니다.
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의 기현입니다.
아, 기현 씨.
네.
<laughs> 형님 일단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심야아이돌 같이 하고 있는 저희 막둥이 아이엠도 어, 형님이랑 생일이 똑같아서 두 분의 생일을 같이 축하하게 됐는데
그러니까 똑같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어.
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
야. 진짜
오늘은 생일이니까 더 많이 웃겨줘.
이런 걸 다 받았대요.
축하해.
아.
이천이십이 년 우리 좀 더 친하게 지내자구나. 나 그만 갈게.
어, 저분은 눈이 예, 굉장히 촉촉하시네요.
친구야.
저 모르게 언제 이거 하셨어요? 아, 너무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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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암호준 이거 하지 맙시다. 아니, 너무 민망해요. 하지 마요. 아니 저는 됐고. <laughs> 아니요, 그만하고. 자,
올해도 건강하고 아픈 데 없이 잘 지내고 선물은 지금 배송되고 있다. 조금 늦으니까 하여튼 하고 열심히 해. 화이팅.
서른네 살 된 게 약간 저기 <laughs> 믿겨지지가 않는데.
서른둘이에요, 둘. 둘입니다.
넷, 근데 왜 넷이었어요?
한국 나이가 이상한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예.
음, 하여튼 생일 너무 축하하고 건강 또 챙겨야 되고 그 내가 준 선물도 잘 하고 알았지? <laughs> 축하한다.
나도 아직 선물을 선물이 오고 있어가지고 준비는 못했지만 올해도 이렇게 더 멋진 모습 많이 보여주고 어 어.
예, 적재 씨, 그, 이 내 적재 씨 제가 봤을 때 이 대구방에 그 기타를 아주 잘 친다고 내가 생각을 했어요.
네.
예? 그 야간 마차 야간 야간 작업실에서 예, 알겠습니다. 예.
어, 아, 좋아요. 어, 아, 조금 짜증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좋아요, 좋아요. 동서남북, 네네, 좋아요. 좋아요. 아, 사이드 스텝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 좋아요, 적재 씨. 아, 좋아요, 좋아요. 웨이브까지. 어, 좋습니다. 어, 어.
적재의 야간작업실.